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방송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한동훈을 배신한 자 원희룡, 박근혜도 탄핵을 했다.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가정의 장마로 큰 피해가 없으신지요? 계속되는 장마에 철저히 준비해서 조금이라도 피해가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감기 몸살에 조심하시고 한여름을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원희룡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로 나오면서 가장 많이 국민들에게 실망을 안겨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느 분을 가리켜 한마디도 의리도 없고 하니 원희룡은 출마를 안 하는 편이 좋았다고 말합니다. 완전 조폐같이 행동하니 이제 원희룡 이번 경선에서 실패가 분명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배신의 원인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습니다. 저는 원희룡이 한동훈과 윤석열 대통령 갈라치기 하는 것을 보고 저 사람이 자기 과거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일등을 잡아보겠다고 이 소리 저 소리 다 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인기가 떨어지니 배신하느냐고 말을 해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사실은 한동훈이 윤 대통령하고 원희룡보다 몇 배가 더 가까운 사이인데 엉뚱한 소리를 하면서 배신자 프레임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원희룡이 사람을 잡는구나 합니다. 국민들은 하나같이 의리가 없는 놈, 저 혼자만 아는 놈이라고 결론을 냈습니다. 그리고 원희룡은 예전에 국민의힘에서 탈당한 적도 있고 박근혜 탄핵에 앞장섰던 아주 철학이 없는 자입니다. 자기 이익을 찾아다니는 자입니다. 이런 자가 당대표를 하면 국민의 힘이 망하고 나라가 망합니다. 신문 TV에 나가서 자기가 앞으로 당대표가 되면 어떻게 하겠다는 말은 없이 한동훈이 나쁜 것 없으니 별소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원희를 가리켜 공포 마케팅을 그만하고 제자리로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희룡은 영혼이 없는 자같이 활동하며 책임 없이 아무 말이나 막 합니다. 국민들 하는 소리가 원희룡, 한동훈 헐뜯지 말고 방송, TV, 신문에 나가서 자기 이야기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 말이 없으면 자기 경험으로서 대표를 하겠다고 하는데 박근혜 배신한 것 같이 정치하면 당이 망할 것입니다. 원희룡도 총선 때 공동선대위원장이었는데 이재명 후보에게 매어서 단 한 것도 지은 유세를 했는가 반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다 공동선대위원장이었으니 총선 실패는 책임이 똑같습니다. 7월 9일 처음으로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자 4명이 함께하는 조선TV 방송 토론에서 한동훈이 원희룡에게 내가 공천을 가족과 상의했다는데 그 증거와 언의를 이야기하라고 하니 원희룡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발 싸우지 말고 후보자를 헛들지 말고 해서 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그럼 그렇게 근거 없이 이야기한 것이 무슨 말이고 그 자체가 후퇴 정치라고 하고서 원희룡은 부끄럽게 되었습니다. 한동훈은 그럼 사과하라고 했습니다. 이날 토론은 한동훈 승리로 끝나고 원희룡은 아주 망했습니다. 또 나경원이 갑자기 출마한 것은 용산 나인으로 출마했느냐고 해 원희룡은 또 곤욕을 치르고 완전 원희룡 첫 토론에서 100% 망했습니다. 원희룡은 스스로 무덤을 파고 들어가서 이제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윤상현 선배하고 만나서도 나는 당대표에 안 나가니 선배님 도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말하고 또 나경원 의원을 만나서 저는 당대표에 안 나가니 나 의원을 도와드리겠다고 하고 당대표에 나오니 윤상현, 나경원은 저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헛소리하는 사람이구나 합니다. 나경원 후보에게 염치도 없이 단일화 하자고 말했다가 나우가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단칼에 거절하고 또 시호를 하려다가 나경원 후보에게 한방 제대로 맞았습니다. 원희룡은 자기가 윤 대통령하고 제일 친한 척하고 자기가 윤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헛소리하는 것을 보면 윤 대통령을 어떻게 원희룡이가 지키겠는가? 원희룡 자신이나 지키라고 국민들은 말합니다.
국민들은 말합니다. 원희룡이 완전 양아치같이 노는 것이 안타깝다고, 멀쩡한 사람을 전당대회가 완전히 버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부탁은 하루를 살아도 남자답게 사내 대장부답게 살아야지 엉뚱한 소리 하고 자기 노래는 없이 남의 노래도 편곡을 잘못해서 아주 버린 사람이라고 국민들은 이구동성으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천지개벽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